의혹 제기에 필적을 비교한 사진을 띄우며 반발했습니다.
홍장원 메모를 내가 썼다라고 하는 식의 말이 있는데 글자체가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러면서 국정원에서 긴급 공작 지시가 내려졌다고 주장했습니다.
국정원 오호령 일 차장, 해외 장, 해장 이 세 사람이 홍장원 차장과 민주당 그리고 저를 연결시켜서 내란 공작을 하려는 긴급 공작 지시 지금 내려졌다고 하오니
문재인 정부 당시 국정원 일 차장을 지냈던 박 의원이 직원 이름과 구체적 직제를 언급한 겁니다. 국정원 직원은 퇴직 후에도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하면 안 되는데 국정원법엔 조직과 소재지, 정원의 비공개 규정이 있습니다. 국정원은 즉시 입장을 내고 긴급 공작 지시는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.